미래의 나에게 월급을 주는 법. 내가 나에게 월급을 준다면 지금 행동이 당신의 연봉을 결정합니다. 일. 지금 행동이 일 년 뒤 통장에 찍힙니다. 일 년 후 통장에 얼마가 들어올지 오늘 결정됩니다. 지금 하는 행동이 당신의 연봉입니다. 매일 삼십 분씩 자기개발 책 읽기. 하루 일 시간씩 새로운 기술 배우기. 저축 및 투자 계획 세우기. 이 일 퍼센트씩만 성장하면 결과가 터집니다. 하루 일 퍼센트씩 성장하면 일 년 뒤 삼십칠 배 더 나아집니다. 미친 성장률이죠. 하루 한 가지 새로운 지식 배우고 기록하기. 매일 작은 습관 하나 추가하기. 작은 목표 설정 후 달성하며 동기부여 유지하기. 삼. 미래의 나와 계약을 맺으세요. 일 년 후 당신에게 월급 주는 건 당신입니다. 오늘부터 계약서를 쓰세요. 목표를 적고 실천하세요. 일 년 후 나에게 편지 써보기. 매달 목표 달성률 체크하기. 일정한 시간에 자기개발 활동 습관화하기. 사. 부자들은 시간을 이렇게 씁니다. 부자는 오늘의 나를 갈아 넣어 내일의 나를 살립니다. 시간 쓰는 방식을 바꾸세요. 하루 세 가지 중요한 일 리스트 작성. 소셜미디어 유튜브 시간 제한 걸기. 아침 한 시간 집중력 높은 시간 활용하기. 오. 지금 안 하면 일 년 뒤 후회합니다. 일 년 뒤 지금을 돌아봤을 때 후회 없이 살고 싶지 않나요? 미래의 당신에게 제대로 월급을 주세요. 일 년 후 원하는 모습. 구체적으로 상상하고 시각화하기. 주간 월간 피드백 타임 갖기. 실행하지 못한 이유 분석하고 해결책 찾기. 미래의 나를 부자로 만들고 싶다면 지금 당장 움직이세요.